유니아트.
안녕 친구들, 유니쌤이었어요. 꽃 모양이 이중으로 겹쳐지는 멋진 바람개비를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꽃 모양 안쪽을 반씩 이렇게 접어주세요. 선 따라서 이렇게 접으면 벌써 큰 꽃 모양은 완성이에요. 두 번째 작은 꽃도 한번 접어볼게요. 같은 방향으로 접어야 돼요. 작은 꽃도 앞쪽으로, 내 앞쪽으로 이렇게 접어볼 거예요. 바람개비 막대랑 끼우는 게 있죠. 막대 끝에다가 눌러서 끼워주세요. 고정핀이 될 요 앞에 단추 모양을 살살살 돌려서 떼어주세요. 큰 꽃 모양을 가운데 구멍 있는 거에 맞춰서 이렇게 쏙 집어넣어주면 돼요. 이 작은 꽃 모양과 큰 꽃 모양 사이에 빨대를 끼울 거예요. 빨대가 너무 꽉 들어맞게 끼우면 안 되고요. 매직으로 살짝 표시하면 요 정도? 가위로 댕강 잘라서 이렇게 바람개비 고정되는 막대 사이에다 끼우세요. 작은 꽃잎도 앞에다 끼워주세요. 고정되는 핀 단추 모양을 끼울 거예요. 톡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야 돼요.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가운데에다가 붙여주고 가장 작은 꽃잎 모양을 앞에 다시 붙여주세요. 이파리 모양도 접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면 조금 더 입체적인 모양이 돼요. 이파리가 막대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게 할 거거든요. 막대를 우선 뒤쪽에 넣고 앞으로 한번 끼우고 뒤로 한번 끼우면 여기 바람개비 막대에 맞게 쏙 들어가요. 바람개비가 돌아가야 되니까 여기 이렇게 걸리면 안 되겠죠? 적당한 위치를 정한 다음 테이프로 뒷면에 한번 붙여줄 거예요. 멋진 이중 꽃 모양 바람개비가 완성됐어요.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이 접는 거를 너무 90도로 이렇게 팍 젖혀버리면 바람개비가 여기 부딪혀서 잘 안 돌고요. 바람이 불어도 돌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살짝만 올려주세요. 바람이 통할 정도만. 작은 꽃잎도 이렇게 살짝만. 친구들도 직접 만들어보고 예쁜 바람개비를 친구들한테 자랑해보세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는 만들기로 만나요. 친구들 구독, 좋아요 눌러줄 거죠? 안녕!